전 제품을 이백 분께 <laughs> 파는 이제 칠천칠백 정도 하는데 전 세계 백오십 명 한정으로 준 기프트예요.
우와! 아,
네.
누구집이세요? 똑똑! 나인원 한남에 재방문을 했습니다. 정말 국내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인데, 아, 음, 그게 저랑 무슨 상관이죠? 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저랑 무슨 상관이죠 하는데 얼굴에 갑자기 그늘이죠. 오늘은 어떤 세오님이 저를 또 반겨주실지 체험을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의 세오님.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휴덴느라는 가방 브랜드랑 히디프라는 스킨케어 브랜드 대표로 있는 이휴림이라고 합니다.
음.
식사는 이렇게 한식 그리고 양식 이렇게 두 종류 중에서 미리 전날 선택을 해놓으면 오더 베이스로 이제 인원에 맞게 준비가 되고요.
네. 아,
요, 요거는 이제 인당 만 팔천 원인데 나중에 관리비로.
어, 아, 어.
근데 사실 야, 외식하면 그 정도 나오잖아요.
그쵸. 나오죠.
근데 이게 커피까지 포함된 가격이라서.
배민 시켜봐요.
어, 맞아요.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가.
아, 네. 저는 구십이 년생이고요.
아,
네, 서른네 살입니다.
저는 팔십구 년생이에요.
오, 진짜 저 구십 년대생이신 줄 알았는데? 진짜?
나 다 먹었어. 먹겠습니다. 잘 먹겠, 잘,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싹 비웠어요.
어, 진짜?
<laughs> 아니, 여기 매실장아찌 맛집이에요. 지금 안 드신 분들이 조금 있으신데 너무 맛있었다, 결론은.
음.
그럼 지금 드디어 오늘 세오님의 집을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실까요? 네.
가보시죠. 드디어 오늘의 세오님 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아, 원래 이거 해줘야 되는데 들어가세요, 대표님. 누구집이세요? 똑똑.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하시는데. <laughs> 나인원의 평수와 어떻게 될까요?
음. 저희는 칠십오 평형이고 그 방은 세 개, 그리고 화장실이 네 개 있습니다. 네.
아, 집이 왠지 엄청 깔끔하실 것 같은. 아니, 이 집의 그 인테리어 컨셉은 혹시 어떻게?
아, 컨셉은 사실 저희가 이 집을 제가 직접 다 한 건 아니고 그 인테리어 티처라는 플랫폼이 있어요.
네. 어. 네네네네네네.
거기에 약간 북유럽 스타일의 좀 휴양지 느낌을 내고 싶다 라고 해서 저희가 소파만 선택을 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그 외에 다른 소품이나 이런 분위기 전체는 인테리어 티처에서 다 컨설팅을 해주시고 제품 구매, 설치까지 다.
아. 네. 아.
너무 좋은 게 보통 이렇게 가구 사서 들어올 때는 일정 맞추고 이러는 게 정말 번거롭잖아요.
네.
인테리어 티처에다가 요청을 하면 원하는 날짜를 픽업을 하면 한 번에 이사하듯이 해주시는.
인테리어 티처.
네, 인테리어 티처. <laughs> 집 전체를 했는데 컨설팅 비용이 백오십 정도 나왔거든요.
와우. 네? 여기 전체 했는데요?
네네. 그러니까 가구 비용이 어차피 저희가 내는 거지만 모든 시뮬레이션부터 뭐 업체 선정 이런 거 다 해주시니까.
와, 이게 삶의 질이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네, 달라요, 달라요.
아니, 그러면 이 에르메스가 놓여져 있는 이 소파 소개를 해주신다면
네. 아, 플렉스 폼이라는 제품이고요.
역시
소파는 이제 칠천칠백.
우리 세오님은 티비는 어떤 티비 쓰시나요?
음. 아, 티비는 뱅앤올룹슨의 그에서 티비가 나와요.
Get down in the car, one time give it all, bust it open, huh?
이거는 그 모션을 보여드려야 돼요. 이렇게.
우와!
그래서 평소에는 그냥 고정시켜서 이렇게 계속 해놓고 이제 오늘 오신다고 이 모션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아니, 근데 이거 사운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운드 진짜 좋아요.
나인원 한남에 이제 곧 일 년이 되시는데 선택하신 이유가?
네. 음. 일단은 약간 좀 성공의 상징 같은 게 또 한남동이기도 하지 않나 해서 이제 저희가 살짝 발을 뒤져보고자 좀 와봤는데 일단 딴 데는 주차가 문제야, 뭐 커뮤니티가 아쉬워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 생각했을 때 나인원 한남이라는 그 네임드도 마음에 들었고.
음, 그럼 세오님은 이너 뷰티, 영양제.
음. 네. 저는 사실 막 엄청 잘 챙겨 먹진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챙겨 먹는 게 있다면 이거 뉴트라, 누트라코스라고 이거 인스타에서 많이 보여가지고 구매해서 먹어봤는데 이게 피부가 좋아진다 그래서 먹었는데 그거보다는 화장실을 잘 가요.
아, 네. 오, 이게 뭐예요? 네. 오, 네.
네.
아, 배변 활동을 좀 활발하게 해주는구나.
네. 네. 알이 있어요, 이렇게. 음.
어, 이거 뭐예요?
이거는 cutlery예요. 이렇게.
우와!
얘는 크리스토플이라는 cutlery 식기 제품인데 근데 얘가 좀 특별한 게 그 원래는 포크랑 나이프가 들어가 있는데 요것만 아시안 무드로 해서 특별 제작이 된, 그래서 젓가락이랑 젓가락 받침대가 원래 있어요.
어, 이거 좀 탐나네? 어. 네. 아.
그래서 보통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식기는 대부분 크리스토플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면 지금 어쨌거나 워킹맘이잖아요.
그쵸.
엠지 엄마들에게 뭔가 육아템을 소개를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엠지 엄마 육아템은 무조건 일 순위가 브레짜.
브레짜?
브레짜. <laughs> 처음 들어.
브레짜? 부, 브레.
브레짜라고 저 뒤에 애기 분유 타주는 거 있거든요. 이렇게 네, 자동으로 나와요, 우유가.
이거예요? 아, 아, 그럼 옛날 우리 엄마 때처럼 막 뭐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흔들고 뭐 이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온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얘가 이 안에 넣으면 알아서 돌아가요, 또.
출산 후에 어떻게 이렇게 몸매가 관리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음. 아, 아유, 아니에요. 그, 그, 일단 제가 사 킬로그램니까.
네.
<laughs> 네, 그러고 나서 한 삼, 사 킬로그램가 계속 안 빠졌었어요.
네.
근데 필라테스를 근처에 끊었는데 필라테스 휴라고 거기 선생님이 진짜 스파르타세요.
아, 네. 아.
그래서 오십 분을 진짜 빡세게 해주시는데 거기를 주 이 회 꾸준히 다녔더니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아. 어.
아, 맞아요. 저는 원래 발레를 취미로 한 사 년 넘게 하다가, 네.
아, 진짜요? 그러면 우리 세우님 산후조리원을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으시다면?
음, 음. 저는 헤리티지에 있었는데 이게 첫 애다 보니까 뭔가 그래도 제일 좋은 거를 경험해보자 하는 저의 니즈와 좀 잘 맞아 떨어져서 밥이 진짜 잘 나오고
아. 네네네네네네.
Hey, stand up guy on ten toes. Big body pull up in a Range Rover. I can change the whole game when I say so. I pull up, shut it down, yeah, they know. <laughs> Running this game ain't a thing for me.
근데 공간이 협소해서 사실 둘째를 낳으면 딴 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
I never switched up, no change in me. The only thing changing this season, you go against me, then you know that.
네, 좀 채광, 네, 올해.
아, 둘째 계획 있으세요? 올해요?
네.
요즘 리빙에도 관심이 많으세요?
아, 너무 관심 많아요. 네.
내 친구들 지금 리빙에 그 접시 이런 거에 갑자기 눈이 떠가지고 저는 잘 모르는데 좀 요즘 유행하는 또 그릇이 있더라고.
아, 맞아요, 맞아요. 재미가 있어.
<laughs>
그거 혹시 이거 아니에요? 그 아틀리에드 빌라트.
어, 맞아요.
그쵸? 어.
네, 맞아요. 이거 맞아요.
그쵸? 이거죠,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
약간 이런 거 똑같이 생긴 애를 여기 놓고 보쌈 같은 거 했을 때 여기 쌈장 놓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너무 예쁘고.
아, 아,
근데 보통 이제 명품 접시들은 다 양식 위주다 보니까 파스타 놔야 예쁘거든요.
네.
근데 얘는 한식도 괜찮아. 거의 제일 비싼 거요?
제일 비싼 그릇. 네.
비싼 거 하면 뭐 이제 디올 접시? 뭐 요거는 이제 한 네 개씩 깔별로 쟁였는데, 근데 이런 애들은 약간 플레이팅을 하는 재미가 있는 애들이라서 요렇게 올려서 플레이팅을 하거나, 그러니까 손님이 올 때는 일단 이렇게 놨다가 꼭 얘를 빼.
아, 네. 아, 네. 아, 네.
그리고 여기에 뭘 드리고 빼.
아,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빼는 플레이팅 방법도 좋은 것 같아요.
아, 재밌겠다.
네. 여기가 이제 서재방이거든요.
아,
근데 서재방의 이쪽 면이 이제 남편이 쓰는 옷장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열면,
우와.
근데 평소 성격이 이래서 진짜 뭐 오늘이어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평소 이렇게 하고 다녀요.
아니, 저는 뵙지 못했는데 이렇게 생기셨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에이아이 같은 스타일이거든요. 약간 회사에서 별명이 에이아이예요.
아, 여보, 나왔어.
<laughs> 네, 여기도 이제
아니, 오트밀 색깔에 환장하셨네요.
아, <laughs> 맞아, 맞아.
이거 목 안 아픈 베개.
맞, 이거 진짜 추천이에요.
어, 목 안 아픈 베개.
이거 베개 추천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드리는데 시셀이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처음, 아, 맞아.
어, 이거 추천해주세요. 네.
이게 왜냐면 제가 피부가 예민해서 그때 이 베개 커버를 자주 안 쓰고 이걸 매일매일 갈아줘요.
아, 아.
근데 이게 유니클로 면티인데 네.
어? 뭐야? 어.
이게 촉감이 진짜 좋아서 얘를 그냥 매일매일 갈아서 쓰고 있어요.
어. 아.
Savage little baby and fancy. Baddest little bitty of the century. Internet blow up. Superstar, don't touch.
치 로로피아나.
이거 진짜 무거워요.
어우!
<laughs> 근데 얘는 로로피아나에서 전 세계 백오십 명 한정으로 준 기프트예요.
어, 저 무겁다.
네.
여기 이제 세오님의 드레스룸.
그쵸. 라프백이라는 건데 이게 이제 트위드 버전이 가장 인기가 많아요.
네. 아니, 여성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수납이 안에 공간도 너무 넓어요.
네, 네. 어, 괜찮은데? <laughs>
<laughs>
이 칸이 다 디올이라고.
아, 디올 러버시구나.
음, 네.
근데 이 디올 디자인의 이런 스타일이 세오님이랑 너무 잘 어울려.
음, 음, 음.
여기서 뭔가 손 덜덜, 손 덜덜 하면서 산 옷이 있으...
아, 손 덜덜. 아, 이제 이거 밍크.
어.
디올에서 밍크를 제작할 수 있거든요.
아, 그때 고민하셨어요?
고민하죠.
어.
<laughs>
그때 남편한테 말하고?
아, 저희는 사실 쇼핑 다 내돈내산. 네. <laughs>
그러면 세오님 이 중에서 최애 옷이 있으신가요?
저는 사실 임신했을 때 많이 입었었던 옷 중에 집에서 입는 홈웨어가 있거든요.
네. 어.
근데 이게 허비씨라는 건 광고 아니고 네, 내돈내산인데 저는 여기 게 사실 전 제품 다 있어요.
아. 네네. 네. 네. 아.
캡이 있어요, 안, 이게.
오.
손님이 와도 그냥 바로 나갈 수 있고, 그리고 또 좋은 게 이게 너무 신축성이 좋으니까 막달까지 입었어요.
어. 음. 아.
음.
이거 진짜 그렸다고요?
네. 제가 미술 전공이어가지고 멋있죠?
진짜 나 저 그림 아까 어, 나 사고 싶다 이런 생각 들었어요.
헉, 진짜요? 어, 이거요? 이거, 이거 뭐 가격이 뭐.
와, 이거 어떻게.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작업하신 거예요?
<laughs> 아, 이거는 사실 의미가 좀 있는데 제가 이제 일본에서 대학을 나왔는데 그때 좀 돈이 없었어요.
네. 네. 아.
미술 과제가 이 주마다 제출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때 캔버스 살 돈이 없는 거예요.
네네네네.
그래서 과제를 평가를 받고 나면 항상 그 위에 또 하얀 색깔 물감을 덧발라서 그 작업물 위에 작업을 한 거거든요.
어.
커리어우먼에 대한 형상들, 그걸 생각을 많이 하니까 꿈을 많이 꾼 거예요. 근데 꿈이라는 게 사실 이렇게 선명하지 않고 톤도 좀 다운돼 있고 이래서 이런 꿈속을 기억해보면 이렇게 모래알갱이처럼 보이거든요.
어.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입자 같은 거를 좀 이런 걸 좀 담아보고자
아.
어떻게 사 내가. 꿈을 빼앗는 거야 이거는.
그리고 저 일하는 방이 이제 이쪽.
그리고 아, 여기서 이제 작업!
네.
이걸 다 테스트 하시는 거예요?
그쵸, 그쵸. 테스트해서 이제 나온 게 이제 이런 이제 완제품.
우와. 어. 아니, 히디프 창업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시다면?
음. 음. 가방 브랜드 이전에, 이제 히디프를 창업하기 전에도 그 명품에 그림 그려드리는 일을 했었었거든요.
아, 예, 예, 네네네네네네.
근데 그때 이제 갤러리아 백화점에 입점을 했었는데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이제 막 섞여가지고 브랜드한테 막 고소도 당하고 그래서 막 삼억짜리 고소에 막 가압류 당하고 그러면서 아, 이, 이 비즈니스는 좀 미래가 안 보인다.
네네.
내 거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때 이제 가방 브랜드를 내고 그러고 나서 가방 브랜드가 좀 안정화됐을 때 제가 실제로 되게 여드름 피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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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니즈가 항상 있었는데 그럴 바에는 그냥 내가 해보자.
음,
내가 진짜 나 쓰려고 만드는 거 만들어보자 해서 만들게 된 게 히디프죠.
음, 음, 음. 음. 음.
네. 일단 피부가 원래 좋은 분들은 좋다고 못 느끼실 수도 있는 게 저희가 약간 민감성, 여드름성 피부 전용 제품이에요.
음.
토너, 세럼, 크림을 사실은 같이 써야 제일 좋아서 그래서 저희가 막 이런 트라이얼 키트 같은 거 만들어 놓거든요.
음. 아,
이제 이런 건 좀 저렴한 가격에 토너, 세럼, 크림을 다 접해볼 수 있는.
네. 오늘 이렇게 누구집이세요에 저를 초대해 주시고 나인원에서 비빔밥을 먹을 수 있는 <laughs> 시간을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저희 누집세 촬영 소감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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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음. 일단 제가 되게 아이여가지고 근데 이제 용기를 내서 했는데 너무 잘 해주셔서 사실 그냥 진짜 친구랑 대화하듯이 얘기하고 수다 떨었던 것 같아요.
음. 아유, 아닙니다. 아, 다행이다. 음, 뭔가 또 나인원에 대해서 또 새로운? 새로운 느낌을 받은?
음, 음,
왜냐면은 같은 아파트 같은 공간이라고 해서 그 내부 공간까지 똑같진 않잖아요.
음, 음, 그쵸.
들어보니까 스물여섯 살에 직업이 다섯 개.
음.
<laughs>
그 제가 회사를 다니는데 월급이 백팔십인 거예요.
음,
근데 그때 좀 현타가 왔던 것 같아요.
현타?
내가 그러면 뭐를 위해 일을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제가 잘하는 것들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일본에서 이 대학을 나왔다 보니까 일본어 과외, 그리고 일본인 여행 가이드, 디자이너, 그리고 마카주 아까 했었던 마카주 하고 그리고 피팅 모델 알바.
음, 음, 네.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내가 계속 살면 어, 충분히 연봉 일억 갈 수 있겠다. 어린 나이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돈에 대한 어떤 집착?
네네네.
<laughs>
음, 하, 그래야지 이렇게 나인원 사는구나. 오늘의 세오님께서는 누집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선물을 준비를 해주셨는지 저도 되게 궁금해요.
네. 네. 좀 너무 잘 준비하고 싶어가지고 히디프 전 제품을 이백 분께 <laughs>
헉! 우와! 야, 너 왜 샀어? 댓글 한번 남겨보지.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이건 제가 준비를 해서 올게요.
<laughs>
저희 이거 다이슨 에어랩이거든요. 이거 진짜 제가 산 거예요, 어제.
어.
그래서 요거 신제품.
네.
진짜 이번 구독자 이벤트 선물은 진정성이 어,
피디에프 드리면 사실 그 구독자분들께서 뭐 그냥 뭐 재고 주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 그래서 뭔가 진짜 받고 싶을 게 뭘까 생각해봤을 때 다이슨은 만족하시지 않을까 해서.
음, 진짜 겸손이 <laughs> 겸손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와, 이번에도 정말 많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실 것 같습니다. 누구집이세요? 똑똑!
They never seeing the hours I put in to get here. They only just see what I got. I spend my time in the lab all this winter.